자, 오늘 그래서 얘기해볼 거 뭐냐면은 로드호그 원콤이에요. 원콤 이거 모르는 사람 진짜 많아. 로드호그 원콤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로드호그 기본 콤보는 아시죠? 기본 콤보. 끌고 샷건 근접 공격. 이게 이게 한 몸이 돼야 돼요. 지금 오른쪽에 킬 로그에 주먹이 뜨죠. 내 모션은 주먹이 나오진 않았지만 원콤이 제대로 들어가면은 킬 로그는 주먹이 뜨는데 모션은 주먹이 안 떠요. 자, 원콤 낼 때 유의점 알려드릴게요. 로드호그 처음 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잘못, 끌고 나서 바로 쏘면 원콤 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끌고 나서 샷건 꾹 누르고 있으면 얘네는 원콤 나요. 얘네 여기 있는 얘네들은 원콤이 나. 왜냐? 얘네들은 안 움직이거든. 얘네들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가만히 서 있기만 하는 봇이야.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원콤이 되게 쉽게 나거든요. 근데 실전 들어가면은 애들이 겐지가 튕겨내기 쓰고 트레이서가 역행 쓰고 맥크리는 섬광 쓰고 구르고 막 이러면 여러분들이 원콤 못 내고 왜 나는 원콤이 안 나지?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로드호그는 끌고 나서 바로 쏘는 게 아니라 진짜 짧은 시간이지만 쉬었다가 쏴요. 그 짧은 시간의 기준점을 내가 얘기를 해줄게. 씨씨라는 게 있잖아요. 씨씨가 이제 뭐 스턴이나 뭐 수면이나 이런 걸 얘기하는 건데, 요 씨씨기가 끝나는 순간까지는 적이 아무것도 못해요. 말 그대로 내가 그랩을 던지는 순간 적이 내 앞에 올 때까지는 섬광도 못 던져, 구르기도 못해, 평타도 못 씁니다. 요 시간을 극한의 극한까지 우리가 활용을 해야 돼. 요거를 최대한 늦게 때려서 스턴이 끝나기 전까지 최대한 늦게 때려서 원콤을 내야 돼요. 예시를 들게요. 상대방 겐지가 있습니다. 내가 겐지를 끌었어요. 그러면 겐지는 튕겨내기를 쓰겠죠. 분명히 내가 끌고 나서 도착하고 스턴이 끝난 다음에 쓴 거예요. 그럼 저희는 언제 쏘는 게 맞아요? 최대한 늦게 쏘면서 튕겨내기가 나오기 직전까지 시간을 당겨야 돼요. 이게 대략 한 영 점 사, 사 초, 삼 초 되거든요. 근데 이 영 점 사 초, 삼 초가 되게 아무, 아무것도 아닐 것 같죠? 이 영 점 사 초, 삼 초 때문에 원콤이 안 나는 상황이 굉장히 많아요. 그게 제일 어려운 게 메이고, 그 다음 어려운 게 둠피스트, 리퍼예요. 요 타이밍을 최대로 잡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요거는 또 로드호그 미러전 할 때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 로드호그를 끌고 나서 그냥 때리면 피가 이거밖에 안 달아요. 반피보다 덜 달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말했던 대로 로드호그가 나한테 그랩 쓰기 직전까지 최대한 붙어서 끌, 쏘잖아요. 피가 반 이상 답니다. 브리기테는 어떻냐고요? 보여드릴까요? 브리기테도 똑같아요. 브리기테도 끌고 나서 방패가 펼쳐지기 전에 그 사이에 밀어넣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이것만 알면은, 이 감만 익히면 여러분들 원콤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튕겨내기나 기술들을 안 쓰니까 훈련장에서 연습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워크샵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 아이니드 커피님이 제작해주신 워크샵입니다. 로드호그 연습 워크샵. 코드는 자, 이거 이거 복사해 쓰시면 돼요. 이거는 사실 사용 방법이 무궁무진해요.
그랩각을 찾는 용도로 쓸 수 있고요. 원콤 연습하는 용도로 쓸 수 있고요. 내 데미지 테스트하는 용도로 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상대 리퍼가 여기 있어. 아, 난 그랩각 연습할 거야. 그럼 요런, 요런 그랩각 연습하는 거예요. 요런 거. 요런 그랩각 연습하는 용도로 쓸 수 있고, 그러니까 아마 이게 데미지 들어가는 게 뜰 거예요. 지금 뜨죠? 위에 삼십, 삼십. 내가 데미지 얼마나 박은지도 알 수 있어요. 상호작용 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공이 하나가, 제 에임을 따라다니는 공이 하나가 생성이 돼요. 이게 로드호그 그랩 사거리까지만 생기거든요. 이거를 한 번 더 누르면은 요 위치에 공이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한 번 더 상호작용 키를 누르면은 이제 소환이 되는 거고, 앉으면 영웅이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영웅을 변경해서 내가 원하는 영웅을 골라 쓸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잘 보시면은 상호작용 키를 눌러서 구체를 만든 다음에 설치를 하면은 위에 봇의 스킬 사용 여부 off라고 적혀 있거든요. 여기서 좌클릭을 하면 on이 돼요. 요거 하면 뭐가 되냐면 내가 얘를 끌었을 때 얘가 가능한 빠른 타이밍에 스킬을 이렇게 씁니다. 이게 뭔 뜻이냐면은 실전에서 쓰는 것처럼 얘가 스킬을 써준다는 의미예요. 원콤을 나면 애가 스킬을 못 쓰는 거고요. 원콤이 안 나면 얘가 이렇게 스킬을 씁니다. 이걸로 여러분들이 원콤 테스트를 할 수 있어요. 그죠? 이렇게. 그리고 원콤 할 때 팁이에요. 내가 정말 머리에다가 에임을 잘 꼽으면은 이렇게 그 적 영웅을 때렸을 때 X자가 빨간 X자 큰 게 떠요. 근데 내가 몸샷으로만 죽였다 하면은 빨간색 큰 X가 뜨는 게 아니라 흰색 X가 떠요. 로드호그는 샷건이다 보니까 머리에 맞는 비율을 따지거든요. 머리를 많이 맞췄다 하면은 그 X자가 빨간색이 많이 뜨고, 몸을 많이 맞췄다 하면은 하얀색 많이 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빨간색 X자가 뜨는 위치를 찾아가지고 쏘는 게 베스트입니다. 오케이, 아시겠어요? 발키리 메르시요? 아, 발키리 메르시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발키리 메르시도 점프 원콤을 하면 돼요. 발키리 on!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게 위에 있는 영웅들한테 모든 모든 것들 다 공통적인 거예요. 끌고 점프하세요. 그러면은 지금 분명히 몸이 더 많이 보이는데 관통돼가지고 X자가 빨간색 X자가 뜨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헤드가 더 많이 들어갔다는 의미예요. 그런 느낌으로. 이게 왜 그러냐, 원리를 말씀드릴게요. 로드호그가 적을 그랩하는 순간에는 적이 관통 상태가 돼요. 예를, 예를 또 들어드릴게요. 원래 오버워치의 적끼리는 막아진단 말이야. 근데 팀원들끼리는 비벼집니다. 이렇게 관통이 돼. 이렇게 관통이 돼요. 팀원들끼리는. 원래 이렇게 막히는 게 정상이거든요. 그랩, 그랩 맞으면 뚫려요. 그랩 맞는 순간은 관통 상태가 돼서 뚫립니다. 요걸 이용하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막히는데 내가 그랩하는 순간 지금 들어갔다가 나오는 거 보여요? 그랩 끝날 때? 이 타이밍에 내 총구가 적의 몸을 뚫어가지고 머리까지 갈 수 있게 점프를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원콤 내는 겁니다. 은신 솜브라 끌고 싶다. 자, 여기, 여기서 자, 메르시는, 메르시랑 솜브라 다 여기 선에 서봐. 오케이. 솜브라 은신이니까 안 보이잖아요. 내 쪽까지 둘 다 걸어와요. 둘 다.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자, 준비 시작.
자, 봐봐요.
안녕.
솜브라 여기 도착하는 순간에 메르시 여기에요. 솜브라는 은신을 쓰는 타이밍부터 이속이 빨라져요. 그 이속 증가량을 생각을 해야 돼요. 자, 날도 여기서부터 은신 쓰고서 일로 걸어봐. 일로 쭉 걸어봐. 내가 시작하면은
안녕.
걸으면서 한번 써봐. 대충 이런 느낌으로 계산하는 거예요. 와, 나 이거 못 끌었으면 개쪽팔릴 뻔했는데 끌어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사실 그것도 있긴 해. 너무 내 머리 위쪽에 날고 있으면 원콤이 안 나요. 그건 맞아. 자, 땅바닥 이렇게 있다 쳐봐요. 호가 여기 있어요. 파라가 한 여기서부터 이 정도까지 나는 거, 요 각도가 오십 도 되는 정도까지는요 오케이예요. 원콤이 나요. 근데 파라가 이 오십 도를 넘어서 이렇게 들어간다는 원콤이 안 나요. 여기서는 원콤을 거의 낼 수 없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요렇게 내 머리 위에 너 높이 있는 파라를 끌 때는 최대한 아군 호응을 유도하거나 미리 평타를 한 대 때리고 끌어야 되죠. 그러면 원콤을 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설명 간단하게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자, 루베, 루베랑 휴이 여기서 기념사진 찍게.